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일, 평범한 하루처럼 보였던 그날은 야구 예능 팬들의 뇌리에 깊이 각인될 운명의 하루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불꽃야구 오화가 방송 지연에도 불구하고 이십이만 명이 넘는 동시 시청자를 끌어모으며 뜨거운 인기를 과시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케이비오를 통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이승엽 감독과 오주원 코치. 최강야구의 핵심 인물 두 명이 같은 날 전격적으로 사퇴한 것입니다. 두 사람 모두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인물임은 물론 예능계에서는 최강야구라는 한 시대를 풍미한 콘텐츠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의 동시 사퇴 소식은 단순한 인사이동이나 개인 사정 그 이상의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설마 불꽃야구에 합류하려는 복선인가? 라는 댓글이 쏟아졌고 관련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하루 종일 이슈가 넘쳐났습니다. 겉보기엔 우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송과 스포츠, 두 세계의 흐름을 동시에 경험해본 팬들이라면 이날의 의미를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이승엽 감독은 최강야구에서 특유의 리더십과 온화한 카리스마로 팀을 이끌었고, 오주원은 밝은 에너지와 허당 매력으로 팀 분위기를 살리는 중심축이었습니다. 이들의 갑작스러운 사퇴는 단순한 하차가 아니라 새로운 전환점의 신호탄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불꽃야구는 최근 시청률 상승세와 함께 프로그램 자체의 스토리 확장을 모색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기존의 라인업이 안정화되었지만 전설의 귀환 같은 서사는 언제든지 프로그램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을 수 있는 강력한 카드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최강야구 출신 이승엽 감독과 오주원 코치가 있는 것이죠. 프로그램 포맷을 넘어선 상징성, 야구 팬들과 예능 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름. 이 두 인물이 같은 날 동시에 물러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정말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철저하게 준비된 다음 스텝을 위한 침묵의 사인이었을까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콘텐츠는 언제나 인물로 완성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승엽과 오주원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순간 이야기는 다시 쓰여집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바로 유월 이일. 우리가 미처 다 이해하지 못한 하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승엽. 이 이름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 있어 단순한 선수 이상의 존재입니다.
국민 타자로 불리며 셀 수 없이 많은 홈런과 역사를 써내려간 그는 선수 은퇴 이후에도 지도자와 방송인으로 야구계에 꾸준히 기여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두산 베어스의 감독으로 활동하며 또 한 번의 야구 인생을 시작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는 스스로 걸어 나왔습니다. 이승엽 감독의 전격 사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퇴장 방식은 조용하고 단정했습니다. 공식적인 성적 부진에 대한 책임도 아니었고 외부 압력에 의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승엽 본인은 자기 성찰과 휴식이 필요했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화려한 경력을 걸어온 그이기에 그 말 한마디에 진심이 담겨 있다는 점은 팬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동시에 이승엽이 이 시점에서 물러난 진짜 이유에 대해 의문을 품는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타이밍에 불꽃야구의 기세가 급상승했고 이승엽 감독이 가진 예능 속 야구 리더 이미지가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불꽃야구는 김성근 감독이라는 절대적 존재를 중심으로 이미 체계가 잡혀 있습니다. 이중 감독 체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실제 선수로 뛰는 모습 역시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불꽃야구에서 어떤 역할을 맡을 수 있을까요? 바로 특별 게스트, 그리고 해설위원 같은 단기 출연자 형태가 거론됩니다. 스페셜 회차나 특별 매치에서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그것만으로도 화제성과 몰입도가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승엽은 단순한 유명인이 아닌 시청자와 정서적 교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감성 아이콘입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귀환으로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이미 예능에서 검증된 인물입니다. 최강야구에서 보여준 진지함과 유머의 조화, 선수들과의 인간적인 케미스트리는 아직도 많은 팬들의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방송 출연 시 그 특유의 진정성과 품격은 프로그램의 무게감을 더해줄 수 있고 동시에 야구에 대한 진한 애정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승엽 감독의 사퇴는 단순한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출발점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화려하게 떠난 것이 아니라 조용히 다음을 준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행보가 불꽃야구일 가능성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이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는 확실합니다. 이승엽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야구 예능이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다시 한번 국민 타자의 이름을 울릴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동안 방송에서도 야구장에서도 늘 웃음을 안겨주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오주원 코치입니다. 최강야구에서 그는 실력 있는 좌완 투수이자 팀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예능형 인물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팬들에게는 단순한 투수가 아니라 웃음을 주는 존재이자 누구보다 진심으로 야구를 사랑하는 진짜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죠. 그런데 그런 그가 이승엽 감독과 같은 날 조용히 팀을 떠났습니다. 사퇴의 방식은 이승엽 감독보다 훨씬 더 개인적이었습니다. 화려한 보도자료나 공식 인터뷰 대신 오주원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손글씨로 직접 쓴 편지를 올렸습니다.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이제는 잠시 쉬고 싶습니다. 그 짧은 문장 속에는 그가 겪은 피로와 고뇌, 그리고 인간적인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팬들은 놀랐지만 누구도 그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가 댓글로 쏟아졌고 그의 결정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질문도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오주원이 쉬는 동안 혹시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닐까? 바로 그 타이밍에 불꽃야구의 내부 사정도 변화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현재 팀에는 유일한 좌완 자원으로 유희관 한 명뿐. 게다가 최근 김경욱 선수의 전력 이탈로 인해 불펜진은 급격한 깊이 부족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험 많고 실전 가능성이 있는 좌완 불펜이라면 오주원만 한 카드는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그는 단지 투수일 뿐만이 아닙니다. 팬들과의 소통이 활발하고 방송에서 검증된 예능감을 지닌 하이브리드 캐릭터입니다. 실제로 최강야구에서 신재영과 보여준 티키타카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환상의 듀오로 불렸고 그의 허당 매력은 팀 분위기뿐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그가 최강야구를 떠날 당시 피디가 남긴 말입니다. 언제든 돌아오세요. 단순한 인사일 수도 있지만 업계에서 이 같은 표현은 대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복선으로 쓰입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는 불꽃야구로의 전환 가능성을 암시하는 일종의 암호였던 것일까요? 사실 오주원은 예능계에서 보기 드문 인물입니다. 전문성, 유쾌함, 공감대를 동시에 갖춘 인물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성근 감독 체제의 무게감 속에서 오주원 같은 인물이 더해진다면 프로그램은 새로운 차원의 온도차 연출을 이룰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와 유쾌함이 공존하는 구조는 콘텐츠의 지속성을 보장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죠.
결론적으로 말해 오주원의 복귀 가능성은 단순한 팬들의 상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가 몸과 마음을 다 쉬었다고 느끼는 순간 그의 컴백은 매우 자연스럽고 오히려 빠질 수 없는 퍼즐 조각처럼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지금은 쉬는 시간일지 몰라도 그 쉬는 시간이 끝나는 날 오주원은 분명 다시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 무대는 팬들이 기다리는 불꽃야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실력은 기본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이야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완성하는 건 결국 캐릭터와 케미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주원은 이미 입증된 존재입니다. 최강야구에서는 실력 있는 좌완 투수이자 팀의 활력을 담당하는 유일무이한 예능형 캐릭터였습니다. 그의 하차 이후 프로그램은 확실히 그 특유의 활기가 사라진 듯한 느낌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불꽃야구는 어떤가요? 김성근 감독이라는 상징성과 무게감 있는 인물이 이끄는 현재의 팀은 실력과 구조 면에서는 안정적이지만 프로그램 내에서의 서사적 다양성과 감정선의 분포는 비교적 제한적입니다. 특히 장원삼이 하차한 이후 선수진 내에서 예능적 중심축 역할을 할 수 있는 인물이 다소 부족해졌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을 오주원이 다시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의 복권은 단순한 빈자리 보완이 아닙니다. 불꽃야구라는 이야기의 톤을 다시 조정할 수 있는 핵심 플레잉 피스입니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유쾌함을 유지할 수 있는 인물. 실제 경기력도 갖추고 있으면서 예능적으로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인물. 바로 오주원이 그런 존재이죠. 특히 김성근 감독과의 조합은 상상만으로도 흥미롭습니다. 냉철하고 엄격한 김 감독과 다소 허당기 있지만 누구보다 진심인 오주원이 한 팀이 된다면 그 긴장과 유머가 교차하는 순간들은 단순히 웃음 코드로 소비되지 않고 프로그램 전체의 역동성을 불어넣을 수 있는 케미스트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주원은 단순한 웃음을 위한 캐릭터가 아닙니다. 신재영과의 관계성을 통해 진한 팀워크를 보여줄 수 있고 팬들은 이미 신재영 혼자 외롭다, 좌완 라인을 다시 만들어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청자들이 이미 오주원이 돌아올 공간을 만들어 놓았다는 뜻입니다.
프로그램의 흐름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타이밍은 오주원이 복구하기 가장 이상적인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서사가 전환점을 맞이하려 하고 분위기 변화가 필요한 지금, 그가 다시 등장한다면 단지 복귀가 아니라 스토리텔링의 대반전이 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오주원은 대체 불가한 존재입니다. 그의 캐릭터와 케미는 단순한 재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돌아오는 순간 불꽃야구는 새로운 국면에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시청자들에게 다시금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물할 것입니다. 이승엽과 오주원의 이름이 불꽃야구와 연결되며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언제나 꿈보다 복잡합니다. 아무리 시청자들이 원하고 스토리적으로 설득력이 있더라도 그들의 복구에는 분명한 장벽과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방송사 간의 권리관계, 즉 제이티비씨와의 저작권 및 계약 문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강야구는 제이티비씨의 대표 야구 예능으로서 수년간 공들여 키운 아이피입니다. 출연진의 이미지는 물론 포맷 자체에 대한 법적 권리와 상업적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승엽 감독과 오주원 코치는 단순 게스트가 아닌 핵심 멤버였던 만큼 이들이 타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될 경우 계약 충돌, 이미지 상충, 포맷 모방 논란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능계에서는 출연자들이 프로그램을 이동할 경우 방송사 간 출연 금지 기간이나 사전 조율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방송국 입장에서는 인물의 브랜드 가치를 보호해야 하고 출연자 역시 소속 계약이나 초상권 관련 의무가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사퇴라는 형식을 취했더라도 실제 자유로운 활동은 일정 시간 이후에야 가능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현실적 문제는 바로 불꽃야구 내부의 서사 포화 상태입니다. 이미 김성근 감독을 중심으로 구성된 인물군은 각자의 개성과 역할을 분명히 수행하고 있고 새 인물을 투입할 여지는 크지 않아 보입니다. 단순히 유명하다는 이유만으로 출연할 수는 없습니다. 서사적 당위성과 내부의 역학 구조, 그리고 제작진의 기획 방향이 맞아떨어져야 비로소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밍 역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승엽 감독은 사퇴 이유를 분명히 자기 성찰과 휴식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주원 역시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들이 사퇴 직후 곧바로 예능에 등장한다면 그 말의 진정성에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사실은 그냥 옮긴 거 아니야, 결국 방송 출연을 위한 명분이었네 라는 해석이 나오게 되겠죠. 이런 이미지 리스크는 오히려 장기적으로 두 인물에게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야구계에서도 지도자나 코치의 책임 있는 하차는 일정한 시간의 숙고와 재정비 과정을 거친 뒤에야 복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방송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휴식의 진정성을 지키는 것, 그것이 오히려 더 신뢰를 얻는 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지금 이 시점에서 이승엽과 오주원이 불꽃야구에 등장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저작권 갈등이 해결되고 방송 간 협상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며 적절한 서사적 필요성이 생긴다면 그들은 언제든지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기다림의 시간일 뿐입니다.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단지 아직 그 타이밍이 오지 않았을 뿐이죠. 그들이 걸어온 길을 떠올릴 때 단 한 번도 충동적으로 움직인 적이 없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그들의 다음 무브는 분명 신중하고 강력할 것입니다. 사퇴. 단어만 보면 이별처럼 보입니다. 관계의 종료, 인연의 단절. 하지만 그 속에 감춰진 의미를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것은 단순한 작별이 아니라 이야기의 구조적 쉼표일 수도 있습니다. 이승엽과 오주원. 두 사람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의 서사이고 하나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지금 잠시 멈춰 있을 뿐입니다. 최강야구에서 시작된 그들의 여정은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감동과 웃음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의 다음 챕터가 어디서 어떻게 열릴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 쌓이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승엽 감독, 특별 출연으로 깜짝 등장하면 어떨까? 노주원이 신재영 옆에 다시 앉아있으면 좋겠다. 이 모든 상상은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기억에서 비롯된 기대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들이 가진 돌아올 자격입니다. 오주원은 아직도 실전 투구가 가능하고 방송적으로도 즉각 투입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이승엽은 말이 필요 없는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들은 시간이 지나도 결코 퇴색되지 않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이들이 다시 등장할 때 엄청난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이유입니다. 불꽃야구 제작진 입장에서도 이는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지금은 일정한 방향성과 캐릭터 라인이 구축되어 있지만 예능의 본질은 변주와 반전입니다. 기존의 틀을 깰 수 있는 이벤트, 시청자들의 시선을 다시 끌어올 수 있는 서사 전환. 그런 순간에 등장할 의외의 카드로서 이승엽과 오주원만큼 강력한 인물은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매일 새로운 시나리오가 생산되고 예측과 기대가 공유됩니다. 이처럼 팬의 기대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콘텐츠 산업에 실제 영향을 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제작진이 이 흐름을 놓치지 않을 가능성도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퇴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음 페이지를 넘기기 위한 준비 동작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물 밑에서는 이미 서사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물결은 언젠가 다시 카메라 앞에서 조명을 받은 그들로 하여금 완성될 것입니다. 불꽃야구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그들의 자리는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필요할 뿐 그 재등장은 언젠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팬들도, 야구도, 방송도 다시 한번 그 이름에 열광하게 될 것입니다.